실내온도 조절기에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하고 실내온도조절기 전원이 꺼져 있다면 켜주세요. 실내온도조절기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에러코드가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에러코드가 확인되는 경우에는 에러코드 숫자를 확인하고 경동나비엔 행복나눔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러코드가 확인되지 않는 경우에는 실내온도조절기 설정 상태를 확인합니다. 실내온도조절기에 외출 또는 예약 기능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실내 난방 또는 온돌 난방으로 설정해주세요. 실내 난방은 운전 램프에 불이 켜질 때까지 현재 온도보다 희망 온도를 높게 설정하고 온돌 난방은 최고 온도로 설정해주세요. 고객님 댁에 차가운 웃풍이 불어들어오는 경우에는 창문이나 문틈 등에 단열을 해주시면 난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실내 난방 또는 온돌 난방의 온도를 높게 설정하여도 난방이 안되는 경우에는 분배기의 밸브가 정상적으로 열려있는지 확인합니다. 분배기 밸브가 잠겨있다면 열어주세요. 분배기는 주로 보일러실이나 싱크대 밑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치 방법을 확인하였으나 계속해서 난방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에이에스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동나비엔.